안녕하세요. 보마유튜브의 보마입니다. 오늘은 교환을 해보았어요. 그럼 보러 가시죠. 고고싱! 네, 이런 식으로 왔어요. 네일 스티커, 그 쇼핑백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지우개 뽑기인데요. 너무 귀여웠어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지우개가 나온다는 것 자체도 너무 신기했고, 다음 거 보러 가실게요. 이거는 신발이에요. 혜린이 신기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혜린이 주기로 마음 먹었어요. 왜냐면 초아한테는 너무 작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혜린이 주기로 했습니다. 이거는 제주도에서 직접 샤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되게 감동 먹었고 이거 너무 귀여웠어요. 뒤에 영어가 써 있어서 더 귀여웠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핀인데 이것도 혜린이 주려고 합니다. 왜냐면 이게 혜린이한테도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어요. 이것도 가방인데 이것도 혜린이 주도록 할게요. 왜냐면 혜린이가 조금 더 나이가 많다 보니까 혜린이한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거는 팔찌인데요. 이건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. 좀 커가지고 애들한테는. <laughs> 이건 애착 인형 하라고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전 너무나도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감사했습니다. 이거는 보드 같은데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최고였어요. 감사합니다. 이것도 애착 인형 이건 하라고 보내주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. 이거는 핸드폰인데 너무 혜린이한테 주는 게 많았던 것 같아서 초아한테 주는 건 없을 것 같아서 이거는 초아 주도록 할게요. 감사해요. 이거는 땡땡볼 같은데 불이 들어오는 땡땡볼이에요. 그래서 저는 방에다 두려고 합니다. 감사해요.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더 많아 보이네요. 원래 많았는데. <laughs> 하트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